방랑했지.
1억은 절대 못 벌어요, 진짜. 1억이란 큰 액수가 굉장히 크다니까.
칼은 주인을 고스란히 고스란히
자, 이제 돈 얘기 그만하고 시작하는데 리븐 보세요, 리븐.
싸움이 기다리고 있어.
리븐 할 겁니다, 이제. 리븐 대 헤카림. 헤카림 되게 잘한다.
어떻게 나아가야 하지?
평타를 되게 잘 치네.
난 영혼까지 걸어왔지. 모두 다 실수는
아, 라인 밀어가지고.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저 헤카림 Q스킬 2stack일 때 싸우면은 리븐이 져요. 이 쿨 타임이 빨라서 저거.
오랫동안 방랑했지.
뭐야, 3렙이네? 타이밍 봐라. 아, 미니언 왜 자꾸 나 때려.
나아갈 길을 스스로 선택하는 거야. 칼은 주인을 고스란히
이거 미니언한테 맞아가지고 딜 많이 들어온 거야.
내 손은 피로 물들었어. 과거의 진리를 어떻게 나아가야 하지?
First Blood.
싸움이 기다리고 있을까?
르블랑이 mana가 없네. 다행인 게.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오랫동안 방황했지.
아, 라인이 밀린다 또. 아, 이거 손해잖아. 라인 관리를 못하고 백업을 가가지고 손해를 봤네요. 워익 점멸 없어요.
과거의 진화를
벽 임신했어.
내 손은 피로 물들었어.
워익이 나 따라왔으면은 죽었지. 나도.
스스로 선택해. 어떤 싸움을 하겠어?
아!
당했습니다.
아, 미니언 진짜! 아, 씨, 짜증나네. 아, 미니언 오늘 왜 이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진짜. 미니언이 막판에 두 대, 세 대 때려가지고, 네 대인가 세 대 때려가지고, 62 때문에 죽었어요. P62 때문에. 아, 정말.
주인을 고스란히 비추는
어이가 없다. 헤카림이 뭔 템을 갈까요? 저 태양불꽃 먼저 갈라나? 탐시망치 갈 것 같은데, 왠지. 쟤는 좀 패기로운 헤카림이라 탐시망치 가네.
어떻게 나아가야 하지?
헤카림으로 선도란 가는 사람 처음 봐.
오랫동안 방황했지. 나아갈 길은 스스로 선택하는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 손은 피로 물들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헤카림 어디 갔어?
짐들. 꼭 필요한 한방이다.
얘 어디 갔냐?
저들은 도를 넘었어.
탐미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탐미. 탈주했나?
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
요즘 탈주하면은 진짜 그 벌칙인가? 아니 되게 심하지 않아요? 시청자들?
칼은 주인을 고스란히 비추는 법.
벌 받는 거? 제재, 제재. 야, 오늘 왜 이렇게 내 대가리가 안 돌아가냐?
어떻게 나아가는지
이 제재라는 말도 기억을 못할 정도로 대가리가 안 돌아가네, 오늘. 왜 이러지? 아까는 자영업도 기억 안 나가지고 대가리가 병신됐고 오늘 이상해요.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내가 이런 사람이 아니거든? 왜? 얘 헤카림 어디 갔어, 얘들아? 안 보여.
내 손은 피로 물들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플래시가 나랑 똑같이 썼지, 뭐 이게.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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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과거의 짐들.
아군이 당했습니다.
칼은 주인을
야, 뭐 3대1로 져. <laughs> 오, 형. 오, 와우!
기다리고 있어요.
와우! 멋지는구만.
오랫동안 방랑했지.
<laughs> 아무 갖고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얘 왜 또 죽어? 저기서 기한 타다 죽은 것 같다. 내가 봤을 때.
나아갈 길은 스스로 선택하는 거야.
꼭 저렇게 열심히 했는데 기한 타서 뒤지면은 존나 허무한 거 자기도 아는데 저기도 기한을 탄다? 이 사람의 심리가 존나.
폭력을 끝내는 건 폭력뿐이야.
<laughs> 트포 갈 거예요. 그거 가고 히드라 가고.
실수에서
원래 트포 갔어야 되는데 곡괭이를 샀네.
어떻게 나아가야 하지?
야, 헤카림 진짜 나갔나봐 얘들아. 빡쳐가지고 나갔어 지금.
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
탐미야? 저마텔포든 헤카림을 1kill을 따잖아요? 시청자분들? 초반에? 그러면 계속 잡을 수 있어요. 계속. 왜? 도주기가 없거든. 도주기가 이동속도 빨라지는 건데 이동속도 빨라지기 전에 잡으면 되죠.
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
스턴을 넣거나. 아니 뭐 이거 다이브 하면은 얘가 물어. 얘가 물어가지고 다이브 하면 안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존나 잘 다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떻게 나아가야 하지?
더블 킬.
물기 전에 한번 잡아볼까? 근데 피가 꽉 차네. 아, 야, 좆됐다. 살았다. <laughs> 왜 이렇게 약하냐 너? 야, 르블랑이 안 보이네.
어떤 싸움이 기다리고 있을까?
설마 물 줄은 몰랐어 내가. <laughs> 저거에 미친듯이 발광해가지고.
파괴했습니다.
<laughs>
나아갈 길은 스스로 선택하는 거야.
다리우스 할 때 초가스가 진짜 짜증나는데. 초가스 잘하는 사람은 어떻게 플레이하냐면, 다리우스가 딱 이제 출혈 5stack을 만들고 궁을 딱 찍으려 하잖아? 딱 찍으려고 딱 했을 때 침묵을 걸면 못 잡아요. 존나 싫어 진짜.
내 손은 피로 물들었어.
다이아 상위권 챌린지 하는 사람들은 다 그래요. 초가스 하는 사람들은. 그래도 이제 궁을 끊어야지.
움직이는 방향.
궁 모션을 끊으면은 못 맞긴 하는데, 아, 짜증나. 침묵이 짜증나.
내 손은 피로 물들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워익도 나갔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오우, 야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난 뺄란다.
학살 중
오! 잡았네?
과거의 짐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치명타 리븐도 재밌지. 스태틱 가고, 트포 가고, 또, 뭐, 치명타 리븐도 재밌어요. 공속 가면은 평캔이 빨라져요. 이제 평캔이 그, 공속 비례라 공속이 빨라지긴 해. 재밌어.
어떻게 나아가야 하지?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로또 사라고? 왜?
오늘 확률이 굉장히 높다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 로또가 확률이 굉장히 높은 날도 있어요? 그런 날도 있어?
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
나 처음 듣는 소린데? 그 말 듣고 다 사가지고 뭐 다 당첨되면은 뭐 100원씩 주나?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아갈 길은 스스로 선택하는
본계정이에요.
학살 중입니다.
왜 대리라고 또 로린벤에 글 쓰려고? 제가 인증해드릴까요, 이거 그러면? 본계정인지 아닌지?
희생성이
왜 사람들은 남들이 잘 되는 꼴을 못 볼까? 왜 그래요? 이런 거를 왜 물어봐? 그런 거를. 그런 거 물어보면은 이렇게 오해할 수밖에 없어요, 제가.
실수에서 배우는
제압되었습니다.
물어보는 의미가 뜻이 궁금해요, 뜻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닉네임 안 바꿨어요. 원래 이거였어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아, 20분이 안 됐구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20분이 된 줄 알았는데 안 됐네요. 몰랐어.
내 손은 피로 물들었어.
<clears throat> 트포가 원컴으로 나오다니.
어떻게 나아가야 하지?
헷갈리면 나갔으니까 리포트를 해야겠죠. 시청자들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지금 시청해주신 분들 500분 정도 계시네요. 500분 중에서 한 몇십 분만 참여하시면 굉장히 이득을 많이 볼 수 있는. 이거 노래 틀었어 실수로. 아, 이거 유튜브 못 올라가 이러면.
잃어버린 건 아니야.
아, <laughs> 망했어. 일단 시청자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려요. 추천이 183개예요. 추천 되게 못 받았어, 얘들아.
주인의 고스란히
추천 좀. 아무리 방송이 재밌어서 추천을 못 눌렀다고 해도 지금 말에 멘트를 했으니까 추천 한 번씩. 200개 추천 한 번씩 부탁드려요. 끝났네. 킥배 30회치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 방송국 공지사항 한번 확인 부탁드려요, 시청자분들. 방송국 공지사항 확인하시고 킥.